여러분들 벌써 이 액티바이즈로 시작돼서 액티바이즈가 혹시 몇 년도에 첫 출시됐는지 기억하시나요? 1996년, 네, 95년 이때 처음 출시가 되어서 지금까지도 계속해서 매해 업그레이드가 되고 있고, 가장 먼저 전 세계에서 업그레이드를 한다면 액티바이즈가 가장 첫 번째가 될 겁니다. 그만큼 보시는 것처럼 액티바이즈도 가장 최근에 뭐 이런 식물유래 영양소들이 부스트업으로 대체가 되면서 더 빠른 에너지를 여러분들 경험하실 수 있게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그래서 여름에만 또 여러분들 만나실 수 있는 액티바이즈 레몬그라스가 있고, 또 겨울철엔 뭐가 있어요? 액티펀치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 저희 대표님이 말씀하셨는데요. 액티바이즈 뭐 새로운 어쩌고저쩌고, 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만큼 본사에서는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 전 세계에서 공통적으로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 에너지를 어떻게 채워나갈 수 있을까, 그리고 어떻게 하면 더 효과적으로 에너지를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 체험과 경험을 전달할 수 있을까에 진목이 되어 있고, 그래서 이 액티바이즈를 최근에 물 없이도 휴대하면서 섭취하실 수 있도록 나온 제품이 뭐가 있죠? 맞아요. 액티바이즈 투고가 나왔어요. 그만큼 이 액티바이즈를 가지고 계속해서 저희가 활성화시키는 데는 여러분들이 이미 경험하셨고 앞으로도 놀라울 제품이 액티바이즈를 통해 궁극적으로 또 개발이 될 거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많은 분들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액티바이즈는 정말 입 아프게 말씀을 드렸고 이미 많은 분들 경험하고 계시잖아요. 액티바이즈를 하나로 정리하면 뭘까요? 액티바이즈, 에너지 충전, 맞아요. 활성화, 체내의 빠른 에너지 전환, 맞습니다. 그만큼 모든 일상에 필요로 하는 에너지를 여러분들이 액티바이즈를 통해서 빠르게 체내에 충전시킬 수 있는 그러한 아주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이 액티바이즈가 그대로 들어있어서 액티바이즈 투고는 물 없이도 여러분들이 언제나 빠르게 이 액티바이즈 갖고 있는 장점들을 경험하실 수 있고, 드셨던 분들은 어떠세요? 드셨을 때 오독오독 씹히는 통곡물들을 확인하실 수 있었을 거예요. 저도 오늘 강의 올라오기 전에 액티바이즈 투고를 먹고 올라왔어요. 그랬더니 벌써부터 이렇게 열기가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만큼 액티바이즈가 필요하다? 근데 선택을 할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 없이 필요할 때는 액티바이즈 투고를, 또는 물과 함께 빠르게 체내에 전달되는 에너지가 필요하다라고 하면 지금 액티바이즈 드시잖아요. 맞아요. 그만큼 빠르게 빠르게 필요한 에너지를 여러분들이 채워나가실 수 있습니다.
건강 카운셀러 독일피엠 헤라에게 연락주세요. 010-5658-0643.